안녕하세요, 부캐언니입니다. 부산하면 바다죠. 여러분, 해운대도 좋지만 부산 광안리 해변이 딱 들어오는 하이엔드 아파트 테넌바움 이구사 오늘 제대로 소개해드릴게요. 이 영상 보시고 바로 전화하실 분들 부캐언니에게 문의주세요. 지난주 비가 많이 내리던 날 테넌바움 문의가 많아서 다시 한번 방문했어요. 모델하우스뿐만 아니라 실제 실물하우스도 함께 보여드릴 테니 잘 따라와 주세요. 광안해변로 삼이삼, 바로 이곳이 부산 수영구 프리미엄 라인의 핵심입니다. 총 이백구십사 세대 고급 주상복합 아파트인 테넌바움 이구사, 팔사 타입 단일 전용 면적으로 구조는 방 세 개, 욕실 두 개, 가격대는 십억에서 십오억까지 형성돼 있습니다. 여기가 그냥 해운대view 말고 진짜 광안리 해변 앞라인 ocean view, 삼백육십 도 파노라마 view를 자랑해요. 먼저 팔사 씨 타입 모델하우스부터 보여드릴게요. 현관 맞은편으로 작은 방 일이 나옵니다. 작은 방 일에는 붙박이장이 있고요. 욕조가 있는 가족 욕실, 맞은편으로 작은 방 이, 공원 조망 가능한 밝은 거실, 그리고 맞은편으로 부엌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서 잠깐! 테넌바움 이구사에서 제공하는 이억 상당의 옵션 쫘락 나열해드릴게요. 내부 사양이 진짜 미쳤어요. 주방 상판도 이탈리아제 세라믹 상판, 데이코 냉장고, 식기세척기, 전기 오븐 기본이고 팔맥 후드, 제시 수전, 해커 주방 가구까지 여자들의 로망 총집합 그 자체였어요. 안방에는 붙박이장 기본으로 있고요. 붙박이장도 고급스럽죠? 베란다에 세탁기, 건조기까지 풀옵이라 진짜 몸만 들어오면 되겠더라고요. C타입은 드레스룸이 깊어요. 다음은 실물하우스 보여드릴 텐데 팔사 C타입 이십팔 층 그리고 팔사 A타입 삼십이 층 살짝 보여드릴게요. 팔사 C타입 고층은 작은 방에서 사이 조망으로 바다가 보이고요. 거실에서도 바다가 보여요. 저는 요 주방 상판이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세탁기 건조기도 깔맞춤으로 좀 예쁘죠?
다음은 팔십사 에이 타입 빠르게 갑니다. 팔십사 에이 타입은 조망이, 조망 진짜 미쳤어요. 저희 남편은 view 보더니 팔십사 에이 타입이 마음에 든다고 하더라고요. 날이 흐려서 그렇지 날씨가 좋을 때는 이런 view를 감상하실 수 있겠죠?
와, 이거 불꽃.
자, 여기서 중요한 건 남아있는 타입. 현재 분양 가능한 건 팔십사 에이와 팔십사 씨 타입인데요. 어떤 분께 어떤 타입이 맞을지 알려드릴게요. 먼저 팔십사 에이 타입, 조망을 중요시하는 분께 추천드립니다. 팬트리 공간이 작지만 세대별 외부 창고가 제공이 되고요. 남향으로 광안리 바다를 내 앞마당처럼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다음으로 팔십사 씨 타입, 가성비를 따지는 분께 딱입니다. 조망은 살짝 아쉽지만 드레스룸 공간이 넓고요. 드레스룸에 제습기가 기본 제공되는 건 오직 팔십사 씨 타입뿐이에요. 나는 조망보다 실용성이 더 끌린다 하시는 분들은 몇 개 안 남은 C타입 선점하세요. 여기에 에어터치 엘리베이터, 전기차, 자동 소방 시스템 등 하이엔드에 걸맞는 시스템들이 적용되어 있었고요.
오, 에어터치.
최상층에는 입주민을 위한 테넌 라운지와 테넌 하우스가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았어요. 입주하시는 분 저도 초대 좀 해주세요. 앞으로가 더 기대되는 곳, 민락 일, 이, 삼 구역 주거환경 개선 사업과 미월드 부지 복합개발, 육성급 호텔과 들락날락 복합문화공간 조성 예정, 광안리 일대가 신흥 부촌타운으로 바뀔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정말 투자와 실거주 둘 다 노릴 수 있는 입지가 아닌가 합니다. 우리 집 거실에서 만나는 광안리 오션뷰. 지금 남은 타입도 많지 않고 선착순으로 층수와 방향이 제한되기 때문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상담 링크 있으니 연락주세요. 테넌바움 이구사 관심 있으셨던 분들께 좋은 정보가 되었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부탁드립니다.